가수 박서진, 이름 개명 비하인드 스토리다 박현빈 때문이라니까요. 가수 박서진이 자신의 이름을 서진으로 바꾸게 된 웃픈 사연을 공개했다. 알고 보니 박서진의 본명은 박효빈. 그런데 문제는 가수 활동을 시작할 무렵 트로트 황태자 박현빈이 전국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던 때였다. 행사 섭외 전화가 와서 좋아했는데 알고 보니 섭외팀이 어, 박현빈 아니라고요? 하며 줄줄이 취소되는 황당한 상황이 이어졌다. 심지어 박현빈 짝퉁 아니냐는 억울한 소리까지 들었다고. 결국 이름이 문제라는 걸 깨달은 박서진. 고민 끝에 용한 무속인을 찾아가 상담을 받고 서진으로 개명하게 됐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때부터 방송, 행사, 무대까지 대박 행진이 시작됐다는 후문이다. 박서진은 효빈이란 이름이 저랑 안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름 바꾸고 나서부터 풀리기 시작했어요. 라며 이름 하나로 인생 역전한 유쾌한 에피소드를 전했다.